So, der Herren 코블렌츠라는 도시에서 와서 왔고 어, 오십 살 먹은 남자입니다. 어떻게 해서 여기 왔습니까? 물어봤습니다. Wie hast, wie, warum bist du hier gekommen? Wer hat die Adresse?
Ähm, ich habe von einem ähm, Freund von mir war hier wegen Asthma, weil der hat sehr lange Jahre Asthma gehabt und nach der Behandlung, äh, jetzt seit knapp zwei Jahren, ist er komplett äh, gesund.
오케이, danke.
Und
어, 자기 친한 친구가 이 년 전에 여기 왔다 가가지고 고질병으로 고생하던 아스마 천식?
야, 천식.
어, 천식이 지금 이 년째 완전히 없어졌답니다. 그래서 그 친구를 통해서 어, 주소를 알아가지고 여기로 왔습니다. 이 사람이 왔을 때는 heute, heute erste Mal, ne?
ja, heute erste Mal.
어, 오늘 처음 온 겁니다. 이 발뒤꿈치, 이 발뒤꿈치가 아픈 겁니다. 오른쪽 발이. 그래서 이 년 동안 고생을 하고 아킬레스도 아주 기분이 나빴고, 그 원인은, 자, 여기 발가락을 보십시오. 이 발톱이 빠지려고 그랬습니다. 여기는 정상이고, 이십 년 전에 쇠판떼기가 여기 떨어져 가지고 여기를 다쳤습니다. 그러면서부터 이 발가락이 제대로 일을 하지 못해서 이 근육이 제대로 감퇴가 되지 못합니다. 바로 이 근육이 약한 것을 다시 재생시키는 것이 오늘의 일입니다. 자, 이 사람은 이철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치-, 이 치료하는 방법은 비디오 하나만 가지고는 잘 안 됩니다. 이철, 비디오로 공부한 거하고 실제 여기 와서 공부한 거 차이점이 뭔가?
네. 어, 정확한 포인트랑 이제 위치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하는지 시간이랑 이런 게 더 정확하게 배울 수 있습니다.
어. 완전히 효과가 더 크지?
네.
오늘 이건 자네가 치료한 거야.
네.
자, 자, 이거 치료하는 거 보게. 자,
일단은 발뒤꿈치 통증하고 이런 발바닥에 통증이 있으신 환자분인데 일단 다리 힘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파워? 네.
아주 힘이 없었다고 처음에는.
네. 처음에 왔을 때는 힘이 없었는데 지금은 조금 생겼습니다.
어. 예.
그리고 발목을 위로 했을 때 네.
지금은 조금 힘이 생겼습니다.
힘이 생겼지 또. 그 힘이 약한 것이 가장 병 원인이 됩니다. 그 원인을 제거해주는 방법으로 스본을 통해 가지고 스도를 해봅시다. 스도를 해보시오.
네. 일단 <clears throat> 발가락의 힘이 이제 약하기 때문에 요 밑에 부분을 이렇게 자극을 줍니다.
자, 똑바로 이렇게 해가지고 더 잘 보이죠. 오케이. 오 분 정도를 하고 큰 발가락을 제일 많이 하고, 오케이. 그게 끝난 다음에는 발등. 발등으로 있는 이 인대를 하는 겁니다. 카 케이 칠에서 팔이 됩니다. 이것도 한 오 분 정도로 해주고, 참 어처구니 없이 간단한 거죠. 그 다음엔, 그 다음엔 어딘가?
여기 발목을 드는 힘을 이제 기를 때는 이 부분을 치료해 줍니다.
그게 스도풍크트. 그 다음에는 마사지. 스도풍크트는 일, 이 분, 그 다음에 마사지는 오 분, 십 분, 뭐 그렇게 걸릴 수가 있습니다. 많이 아플 때는 천천히 하고, 케이 칠에서 오를 왔다 갔다 하고, 이 포인트 같은 거는 케이 칠, 팔이 됩니다. 그 다음에 발바닥을 한번 아프게 하고,
발바닥을 네.
여기 이렇게 발바닥을 오케이 굿. 그 다음엔 테스트를 합니다.
네.
세졌죠?
네, 아까보다 강해졌습니다.
예, 그 다음에는
푸시.
발을 당기게 하고,
네, 아까보다 세졌습니다.
어, 그럼 몇 분간 당기지?
이십 초 정도 해줍니다.
이십 초 당기지? 세게 당겨봐. 그래서 한 이십 초를 유지할 때 환자는 항상 힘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다시 눌러보세요. 이제 됐어? Wie geht's dir?
Wunderbar. Perfekt.
눌러보니까 이 년 동안 있었던 통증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아킬레스하고. So einfach.
So einfach.
어, 이렇게 간단합니다.
<laughs>
이 방법을 잘 배워서 족저근막염하고 아킬레스 아픈 거를 해줘드립니다. 자, 그 다음 내 얼굴을 잠깐 벌려주십시오. 이게 배우는 것이 이렇게 수강생들은 그 수강생들은 이렇게 와가지고 제 곁에서 이렇게 실제 치료해보고 실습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거지 이론 하나만 가지고는 도무지 배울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
네, 맞습니다.
너 오늘 처음 해봤는데 십오 분 만에 없어지지?
네.
한국에서 이래본 적이 있나?
힘듭니다.
힘들지? 지금까지 자네가 배운 이 사람은 물리치료사 정식 교육과정을 거친 사람인데 기존된 의학으로는 독일이나 한국이나 카나다는 안 돼. 이 방법이 얼마나 빨라.
네, 빠릅니다.
자, 됐어요. 고맙습니다.